내가 이제 그때 물질하는 거는 열여덟 살부터 했어. 물질하는 거는 열여덟 살에부터 했는데 그냥 쭉 이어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여기 와도 그자 지금까지 물질을 하고 있, 있어. 그냥 물질 해온 게 아무튼 육십 년 이상 한 거라. 그냥 육십 년 이상 숨을 참아왔다 하는 거야, 바다에 가면은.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여기 살, 거주해서 살면서 이제 그저 바다에 종사해가지고 평생을 바다에 종사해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이제 살다 보니까는 어느새 진짜 팔십이 다 돼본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어머니 모르게 가가지고 여름 때니까는 더워가지고 하니까 그게 바람 맞아가지고 그 기침을 하기 시작한 게 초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한 게 이십 년을 한 거라. 교실 바깥에, 교실 바깥에 나와서 이제 그 기침하고 쉬고 하다 가서 보면은 수업이 또 끝나버리고 그래가지고 진짜 참 수업 시간에 한 십 분도 수업을 못 한 거라. 그 기침 때문에. 그래 이제 물질을 하는데 그자 그래도 그자 그 초약이라는 초약은 그 기침에 대한 초약은 다 먹으면서, 그런데 병원에 가서 그 후에는 좀 의학이 발달돼 가지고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라도 찍으면은 폐에 이상은 없다 해도 그렇게 기침을 그렇게 해서 계속 초약을 계속 먹었어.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살아오면서 이제 물질은 그자 계속 그자 하고, 그 당시에는 여기 영감님이 오니까 뭐 할 게 없더라고. 그 당시에 이거 이제 참 여기 오니까는 오십 년 전에니까는 할 게 없어요. 내가 물질하면서 생활을 안 하면 생활이 안 돼. 그래가지고 물질하면서 이제, 이제 딸들, 아들들 이제 교육 다 시키고, 그래서 지금까지 살아, 생활 살아왔어.
지금은 이거, 네. 이거는 저 해녀대학교 다닌 거. 옛날에는 돈 나올 게 하나도 없잖아. 하나도 없었어. 그래서 미역을 따오면은 돈 주는 건 미역 하나, 또 그 우뭇가스리 그거 그거 뜯어오면은 그거 돈 주고, 미역 해오면 미역 돈 주고 하니까는 그 돈 주는 것에 그 욕심해서 해녀질을 다 해였지. 너무 힘들 때는 왜 내가 이 직업을 배워줬는가 하다도 그래도 아이들 교육시키고 생활하고 할 때는 그것도 좋, 좋더라고. 또 그렇게 그 이것도 하나의 기술이니까 이것도 이제 기술이라서 다 해녀질 한다고 다 똑같은 돈 벌어오는 건 아니야. 그 이상에 똑같이 가고 똑같이 와도 예를 들어 이십만 원 버는 사람, 십오만 원 버는 사람, 십만 원 버는 사람, 오륙만 원 버는 사람 그렇게 구별이 돼요. 그리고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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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을 고생하면은 이제 어떤 때는 짜증이 나가지고 이제 크게 뭐 이제 영감님이라 해서 크게 돈 벌어오는 것도 없고 어떤 때는 짜증이 나서 아이고 이 살림을 때려치워버려야지 할 때도 아이고 내 하나 희생해버리면 사남매가 어? 사람답게 살다가 이제 살 건데 내 하나 희생해버리면 이제 뭐 모든 게 다 편할 거니까는 에 그렇게 희생해서 힘들어도 살아야지 하다가도 어떤 때는 짜증이 나. <laughs> 짜증이 나더라고. 그래도 그자 살다 보니까는 참 좋은 세월도 돌아오고 좋은 일도 돌아오고 그렇게 살아왔어. 옛날 살아난 거는 지금 요즘 사람들 그렇게 해서 살려면은 살 사람이 하나도 없어. 이제 참 빨래도 널고 싶지 않아요. 이제 말르는 거 옛날에는 세탁기도 없지, 수돗물도 없지, 가스도 없지 해놓으면 바다에 갔다 오면은 나무, 나무호러 다녔어. 가서 나무강 해와야 땔감을 해와야 그 당시에는 살았지. 뭐 사니 못 사니 나가 이해가 안 가. 이해가 안 가. 사니 못 사니 그거 그렇게 할 말이 아니라 너무 지금은 너무 사람들이 너무 행복한 거야.
지금은 아무 해도 다 돈벌이가 있잖아요. 그 옛날에는 부지런하게 할라 해도 돈벌이가 없어가지고 못해서. 그래놓으니까는 그 해녀질 해가지고 미역 따오면은 그 미역 돈 주는 거, 그 우뭇가스리 그거 따오면은 그거 돈 주는 거, 그거 두 가지밖에 없어 놓으니까는 그걸 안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그 겨울에 추운 물살에 가도 그 돈 주는 거 생각하면은 추워도 그렇게 작업을 해왔지. 나이 먹어가면 한 팔십 지나가면 후퇴해야지. 나이도 있고 그렇잖아요. 지금까지도 너무 많이 한 거야, 나이로 따지면은. 그러니까는 우리가 지금 진짜 백오십 시대 뭐 백 세 시대니까 하지, 우리가 내년, 내가 내년에 팔십이거든. 그 좋은 나이가 아니야. 나는 남은 시간이라도 진짜 이제는 애들도 살 만큼 사니까 애들도 다 뭐 이제 부모 도리를 다 했으니까 이제 남은 인생, 나 인생도 좀 살다 가고 싶어. 그렇잖아요. 나 인생도 좀 살아야지 편하게. 이제 다시 또 외국을 가려고 이제 여권 만들어 놓고 있어. 여권 다 만들어 놓고 있는데 동무다찌가 없어 못 가커라. 이제 친구들이 이제 여러 있으면 해서 가야 되는데 지금은 팔십 대라 놓으니까는 할머니들이 나갈라 하질 않았더라고. 그러나 또 젊은이들은 있어서 같이 갑시다 해도 젊은이한테 따라 붙드는 건 또 그렇고, 같은 연세 나갈라니까는 또 사람이 없어가지고 좀 그렇더라고. <laughs> 이미 마을에 저기 변해졌다 하는 거는 견한 그 한 해 한 해 발전이 돼가지고 이제 다 모든 게 이제 변해져 가지고 지금 다 달라지게 다 살잖아요. 옛날에는 내가 여기 올 때는 다 초가집이라서 쓰레또 집이 없어서 다 초가집. 이제 그 지금 초가집에 그대 하면 저 뭐냐 그 풀 비어다가 이제 하고 그 풀로 줄 놔가지고 하다가 그 후에는 이제 그 고무줄, 고무줄 나오니까 고무줄로 이제 줄을 이제 그거 덮어가지고 매고 그러다가 이제는 다 이제 교, 교체해가지고 다 쓰레또 집이라도 다 짓고 이제 올리고 해서 사는, 살고 그렇지. 그 옛날에는 다 느나 할 거 없이 다 초가집. 견데 초가집이 뭐 힘들어 할 때는 뭐 그다지 젊은 때니까는 그저 애들 광 사는 게 기자 힘들고 뭐 하는 거는 별로 크게 없어서 없어 없어가지고 기자 좀 몸만 건강하면 그자 바다에 가, 가가지고 그자 돈이나 벌어올 <laughs> 여산이나 하고 그랬죠.
네.
크게 막 힘들게 하는데 지금은 살아와 보니까는 너무 이거 진짜로 아 진짜 고생하면서 이날 저날 하다 보니까는 이 세월이 왔구나. 이제는 나 인생도 좀 살아야 되겠다. 헌데 그렇게 또 마음대로 안 되네. 요 외국 여행이라도 갈라 하니까는 친구들이 있어야 가지. <laughs>